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기쁨이 넘치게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을 향한 시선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은 창세기 삼 장 일 절로 십일 절입니다. 야훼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가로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가라사대 누가 너희 벗었음을 네게 고하였느냐? 내가 너더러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실과를 네가 먹었느냐? 성경은 아담과 그 아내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벌거벗고 살았으나 부끄러워하지 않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을 둘러싸고 있었기 때문에 수치를 전혀 느끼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마귀의 꾀임에 빠져 선악과를 따먹고 탐욕의 노예가 되자 즉시 자신들이 벌거벗은 것을 인식하게 되었으며 수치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인간은 자신만 바라보는 자기 이익의 포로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보다는 자기 이해에 집착함으로써 수치와 곤욕과 수고와 두려움의 노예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면 무엇이 인간을 이토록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들었을까요? 그것은 인간이 가진 탐욕으로 말미암아 비롯된 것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에 보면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탐욕은 우리를 수치와 파멸로 이끕니다. 탐욕은 하나님을 배반하게 만들며 하나님과 원수가 되게 만듭니다. 하나님께 버림받은 사울 왕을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사울은 하나님께서 친히 택하셔서 왕으로 세운 인물입니다. 그런데 그의 마음속에 탐욕이 들어오자 아말렉에 속한 모든 것을 진멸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여 아말렉 왕 아각을 살려 포로로 데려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살찐 소와 양과 염소를 죽이지 않고 끌고 왔습니다. 성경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에 보면 사무엘이 가로되 야훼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 목소리 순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사술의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야훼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야훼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결국 사울은 탐욕으로 말미암아 왕의 지위를 잃었을 뿐 아니라 적군의 손에 죽음을 맞는 비참한 존재가 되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탐욕은 마귀가 가져다 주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를 파멸로 이끕니다. 인간의 이러한 탐욕적 속성을 가지게 된 근본 원인은 인류의 조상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마귀의 꾀임에 빠져 하나님을 바라보던 눈을 돌이켜 자신들을 바라봄으로써 그 마음에 인본주의와 이기주의가 가득 들어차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벌거벗음을 알게 된 그들은 무화과나무 잎으로 옷을 만들어 수치를 가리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나무 잎으로 만든 옷이 곧 말라버려 수치를 가릴 수 없게 되자 하나님이 두려워서 숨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탐욕의 결과는 불안과 공포와 수치와 고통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경계해야 할 것은 자기 중심적으로 되어 자신을 바라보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기 중심에서 하나님보다 자기 자신을 먼저 바라보며 자기에게 손해냐 유익이냐를 앞세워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는 것은 우리를 벌거벗게 하고 수치스럽게 만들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탐욕 대신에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일생 동안 한 번도 자기를 바라보지 않으셨습니다. 한평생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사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신 후 성령께 이끌려 광야에 나가 마귀의 시험을 받으실 때였습니다. 마귀는 어찌하든지 예수님을 하여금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예수님 자신을 바라보게 하려고 전력을 다했습니다. 바로 옛날 아담과 하와를 깨었던 경험으로 예수님을 시험했던 것입니다. 마귀는 사십 주 사십 야를 금식하셔서 매우 시장하신 예수님을 향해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이 떡덩이가 되게 하라고 유혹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란 말씀으로 단번에 물리쳤습니다. 그러자 마귀는 안목의 정욕으로 시험했습니다. 예수님을 예루살렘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말하기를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하였으되 저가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저희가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고 하시면서 그 유혹을 또 물리쳤습니다. 다시 마귀는 예수님을 지극히 높은 산으로 데리고 가서 천하 만국의 영광을 보여주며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고 유혹했습니다. 즉 이생의 자랑으로 유혹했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고 하셨습니다. 마귀가 아무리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 세상의 자랑으로 유혹하려 해도 예수님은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보셨습니다. 조금도 다른 곳으로 눈을 돌리지 않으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위대한 점입니다. 성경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로 십일 절에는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으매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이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시느니라. 우리는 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신분이 완전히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탐욕의 주체인 옛사람은 완전히 죽고 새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예수님만 바라보면 예수님도 우리를 바라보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돌이켜 우리 자신만을 바라보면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서 눈을 돌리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보다 우리 자신의 이익을 먼저 생각하면 안 됩니다. 아무리 바빠도 주일은 반드시 성전에 나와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아무리 돈이 필요해도 십일조는 도둑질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중심으로 바로 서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책임지시고 돌보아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부족함이 없이 더하여 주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축복받은 인생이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탐욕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은 물론이요 하나님까지 다 잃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옛 성품에서 끊임없이 올라오는 탐욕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매일같이 씻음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붙드시고 넘치도록 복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우리를 도와주셔서 우리를 바라보는 눈을 돌이켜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 중심으로 생각하는 것을 하나님 중심으로만 생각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운로드 찰칵 구독자님 반갑게 댓글 달린 알림 소리 마음 설레게 오늘도 수고했다 손 들고 파이팅 외쳐요. 세상에 빛나는 빈튜버의 열정.